네, 오늘은 어, 이펙트 중에서 Basic 쓰리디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로고 같은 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고로 사용될 수 있는 어, 간단한 피엔지 파일 같은 것을 일단 준비해 두십니다. 저는 어, 타지마할, 타지마할 사진을 준비해 봤습니다. 뭐 이렇게 그림과 배경이 분리되어 있는 이런 피엔지 파일 같은 걸 준비합니다. 그래서 타임라인에 얹으면 네, 이렇게 사진 파일이 들어가죠. 이것을 네, 위치를 이렇게 포지션을 이렇게 네, 적당한 곳에 올려둡니다. 이펙트 중에서 네, Basic 쓰리디, Basic 쓰리디 이펙트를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이런 사진 같은 것을 간단하게 쓰리디 효과를 내주는 이펙트입니다. 이렇게 네, 예를 들어서 십 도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살짝 틀어지죠. <laughs> 네, 이런 효과들을 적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요. 이걸 이용하면 간단한 쓰리디 작업이 가능하신데요. 간단하게 키프레임을 이용해서 한번 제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 작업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끝부분에서, 끝부분에서 영 도로 돌려놓겠습니다. 살짝 움직일 건데요. 간단히 보겠습니다. 네, 살짝 움직입니다. 이렇게. 네, 미세하게 <laughs> 이렇게 미세하게 swivel과 틸트를 십 도씨 정도만 옮겨보았습니다. 네, 제가 네, 좀 더 효과를 확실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면 크기를 백이다. 네, 제가 이십 도 정도로 올려드릴 수도 있겠지만 제 컴퓨터 사양이 많이 떨어지는 관계로 이게 녹화를 하면서 <laughs> 예, 보여드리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 십 도 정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살짝 움직이죠? 네, 이렇게 로고를 살짝 움직이는 이런 로고들을 완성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Basic 쓰리디입니다.